이 삼십에서 처음에 삼십에서 사십까지 거리가 이제 십이겠죠. 길이가 십인데 이 십을 열 등분 해요. 열 등분 하면 그 하나하나가 이제 일이 될 거예요. 그쵸? 일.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이런 식으로 갈 텐데, 어, 잘 보시면 십, 그 열, 열 배를 해보면, 열 배를 해보면 이게 지금 작은 간격, 이것이, 어, 삼십오에서 삼십육 사이를, 삼십오에서 삼십육 사이를 열 배를 했어요. 작은 거 하나는 삼십오와 삼십육 사이 거리는 일이죠. 일을 열, 어, 열 등분 했으니까 십분의 일이고 그걸 영 점 일이 되겠죠. 영 점 일. 그걸 또 열 배를 해봐요. 그러면 여기서 열 배 했고 여기서 열 배 하면 백 배가 되겠죠. 또 열 배 하니까 천 배, 만 배, 십만 배, 백만 배. 백만 배 했을 때도 그 간격이 확대해서 보면 여전히, 어, 벌어져 있고, 그래서 이 수 사이에는, 어, 우리 눈에는, 어, 우리 눈에는, 우리 눈에는 요 사이가 이렇게 이 사이가 조금 벌어져 있어서 이, 이 간격이라는 게 다 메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있으면. 근데 확대해서 보고 확대해서 확대해서 보면은 무한하게 이, 이 사이를, 이 사이에는 무한한 수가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무한한 수가. 그러니까 삼십오에서 삼십육 사이 이 일이라는 길이, 요만한 길이는 이제 예를 들면 이만한 길이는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죠? 이만한 길이, 수직선상에서 이만한 길이 삼십오와 삼십육 사이에 존재, 그 간격이라는 이 간격은 그 간격 안에는 무한한 소수가, 어, 내포되어 있다. 그 안에는 무한한 소수가. 예, 계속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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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어디까지 쪼갤 수 있느냐? 한도 없이, 어, 끝도 없이 우리가 수학적으로는 쪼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런 개념을 우리가 이제 실수, real number, real 실제 이런 거잖아요. 이런 것들은 실제로 존재하는 수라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일상에서 감각적으로, 어, 아주 작은 단위 크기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존재한다라는 거죠. 수직선 안에서, 어, 무한하게 쪼갤 수 있고 그거를 수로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수직선상에서 표현할 수 있는 수예요. 아, 이건 이제 스테빈이 이 표기법을 소수라는 decimal number를 고안을 하고 나서 이제 수직선을 들여다 보니까 아, 무한히 그 안에는 무한한 크기, 무한한 수로 표현할 수가 있, 있구나. 어, 끝도 없이 작은 어떤 크기로 표현할 수 있구나. 이런 사실을 이제 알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이제 실수라고 한다. 자, 문제를 풀어볼게요. 여기가 이제 삼십에서 사십까지 길이가 전체가 길이가 십이에요. 그쵸? 십을 열 등분하면 하나의 길이가 이제 일이 되겠죠. 일. 왜냐면 십을 십 등분 하니까 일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일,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가 되겠죠. 이, 이 부분은 이제 삼십오예요. 삼십오 여기 써있죠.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이 되겠죠. 삼십구, 사십. 네. 그러면 여기 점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우리가 여기 딱 보기에는 아, 이게 삼십오, 삼십오와 삼십육 사이에 있는데 요, 요쯤 딱 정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열 배를 확대해서 봤어요. 삼십오에서 삼십육 사이를. 그 길이가 이제 일이죠. 삼십오에서 삼십육은 길이가 일이에요. 일을 길이가 일인데 이만큼 길이가 일인데 이건 열 등분하니까 이게 이제 십분의 일 되겠죠. 그렇죠? 십분의 일. 영 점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영 점 일이 이만한 길이가 이제 영 점 일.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사, 영 점 오, 영 점 육, 영 점 칠 가네요. 그렇죠? 삼십오에서 영 점 칠 가니까 삼십오 점 칠이 되겠죠. 삼십오 점 팔, 삼십오 점 구, 삼십육. 그럼 삼십오 점 칠에서 요 끝에는 삼십오 점 팔이 되겠죠. 이걸 열 배를 또 했어요. 그럼 당연히 삼십오 점 칠에서 삼십오 점 팔까지는 길이가 영 점 일이에요. 영 점 일, 그럼 십분의 일. 요거를 이제 또는 이제 십분의 일이죠. 어, 요거를 또 열 등분 했으니까 그건 백분의 일 또는, 또는 영 점 영일이 돼요. 요만한 길이가 이제 백분의 일, 요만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백분의 일 또는 영 점 영일. 그래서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 아, 영 점 영이네요. 그래서 삼십오 점 칠이가 되겠죠. 영 점 영삼, 사, 영 점 영오, 영 점 영육, 영 점 영칠. 네. 그래서 삼십오 점 칠칠이 되겠죠. 아, 그래서 확정할 수 있다고 봤는데 또 들여다 보니까 약간 여기 또 걸, 여기가 이렇게 딱 그 열 배 자른 매듭에 딱 있는 게 아니고 약간 또 비스듬하게 있어요. 그래서 삼십오 점 칠이에서 삼십오 점 칠삼까지 우리가 길이가 영 점 영일이죠. 또는 백분의 일이에요. 또는 이제 백분의 일. 어, 여기를 또 열 등분 했기 때문에 요 하나의 길이는 영 점 영영일이 돼요. 영 점 영영일. 그래서 삼십오 점 칠이일, 삼십오 점 칠이이, 삼십오 점 칠이삼, 삼십오 점 칠이사, 삼십오 점 칠이사가 되겠죠. 그렇죠? 여기는 칠이오, 칠이육, 칠이칠, 삼십오 점 칠이칠. 그러니까 삼십오 점 칠이까지는 가고 거기서, 어, 더 한 자리 더 내려가서 이것이, 어, 하나씩 삼십오 점 칠이일, 삼십오 점 칠이이 이런 식으로 가죠. 삼십오 점 칠이사였어요. 칠이사에서 칠이오까지, 삼십오 점 칠이오까지 또 열 등분을 했어요. 그러면 삼, 이게 영 점 영영일인데 여기 영 점 영영, 이거는, 어, 영 점 영영영일이 되겠죠. 요만한 길이는, 그렇죠? 영 점 영영영일. 그래서 삼십오 점 칠이사일, 점 칠이사이, 삼십오 점 칠이사이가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칠이사삼, 칠이사사, 칠이사오, 칠이사육, 칠이사칠, 여기 삼십오 점 칠이사칠, 칠이사팔, 칠이사구, 어, 삼십오 점 칠이오가 되겠죠. 어, 문제를 뭐 끝까지 한번 풀어봅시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삼십오 점 칠이사일, 삼십오 점 칠이사이였잖아요. 그러니까 삼십오 점 칠이사일 여기서부터 칠이사일부터 칠이사이까지, 삼십오 점 칠이사이까지 또 열 등분 하면 여기는 영, 이게 이제 이, 이 길이가 영, 위로 할까요? 이 길이가 영 점 영영영일인데, 그렇죠? 이거를 또 열 등분 했으니까 여기는 이 작은 길이는 이 작은 길이는 이 작은 길이는 이 작은 길이는 영 점 영영영영일이 되겠죠. 그래서 삼십오 점 칠이사일일, 삼십오 점 칠이사일이, 삼십오 점 칠이사일삼, 삼십오 점 칠이사일까지는 동일해요. 그거보다 십분의 일 자리니까 여기가 일, 이, 삼, 아, 삼이었죠. 그렇죠? 삼십오 점 칠이사일삼, 여기 나왔네. 삼십오 점 칠이사일삼, 어, 칠이사일사, 칠이사일오, 칠이사육, 칠, 예, 삼십오 점 칠이사일칠이 되겠네요. 아, 그걸 또 열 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아, 여기 딱 전에 그 매듭 열등분한 그 위치 딱 있네요. 그럼 여기는 삼십오 점 칠이사일삼일, 삼십오 점 칠이사일삼이, 삼십오 점 칠이사일삼삼, 사, 오, 육, 칠, 팔이 되네요. 그쵸? 그래서 삼십오 점 칠이사일삼팔이 되겠죠. 칠이사일삼까지는 그대로 보고, 일삼까지는 그대로 가고, 그보다 십분의 일 더 작은 자리, 그 자리까지 이제 표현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가만히 보면 삼십오 점 칠이사일삼팔이에요. 이 점이. 어. 근데 우리가 여기서 볼 때는 삼십오와 삼십육 사이 어디엔가 있지만 이게 그렇게까지 백만 배를 확대해 봤더니 아, 정확하게는 삼십오 점 칠이사일삼팔에 있었다라는 거죠. 이거는 확대하고 확대하고 그만큼 좋은, 아, 현미경으로 확대, 돋보기로, 돋보기, 돋보기 정도로는 안 되죠. 현미경 정도로, 어, 확대해서 봤더니 그렇게 정밀하게 우리가 볼 수 있었고, 이 사이에는 수도 없이, 어, 무한으로 끝도 없이 우리가 쪼갤 수 있고 그 안에 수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과학을 할 때는 우리 물리 세계에서는 정말 무한대로 작은, 무한대로 작은 어떤 크기와 양이 자연세계에 존재하는가, 사실 그런 질문이 고대로부터 이어져 왔는데, 무한에서 무한대로 작은, 아주 크기가 작은, 그래도 그것이 자연세계에서는 한계가 있어요. 물리세계에서는. 그러나 수학에서는 그보다 더 작은 어, 소수를 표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유한한 간격, 이만한 간격을 무한대로 이 유한한 한계가 있는 이 길이를, 이 길이, 이런 길이를 어, 소수로는 무한대로 표현할 수 있고, 그것을 우리가 이제 실수, 체계, 실수, 리얼 넘버라고 합니다.